지난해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득점왕 손흥민이 펄펄 날았습니다. 십삼 일 챔피언스리그 조별리그 사 차전 경기에서 멀티골을 몰아치고 상대 퇴장까지 유도하는 원맨쇼를 펼쳤는데요. 이런 활약에 손흥민이 잉글랜드의 마지막 발롱도르 수상자로부터 극찬을 받고 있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시즌 초반 골이 터지지 않아 마음고생이 심했던 손흥민은 지난달 십팔 일 레스터시티전에서 해트트릭을 달성하며 예열을 마친 뒤 이번에는 두 골을 터뜨리며 토트넘의 승리를 안겼습니다. 토트넘은 십삼 일 영국 런던의 토트넘 홋스퍼 스타디움에서 펼쳐진 프랑크푸르트와의 이십이 이십삼 시즌 유럽축구연맹 챔피언스리그 조별리그 D조 사 차전 경기에서 삼 대 이로 역전승을 거두었습니다. 이번 경기에 승리한 토트넘은 이 승 일 무 일 패로 승점 칠 점을 획득해 D조 선두로 도약하며 십육 강행에 청신호가 켜졌습니다. 이날 선발로 출전한 손흥민은 멀티골을 터뜨리며 토트넘의 승리에 기여했습니다. 손흥민은 전반 이십 분과 삼십육 분에 두 골을 터뜨렸고 후반에는 상대 퇴장까지 유도했습니다. 손흥민은 후반 사십일 분까지 팔십육 분간 뛰고 홈팬들의 기립박수를 받으며 교체됐고 안토니오 콘테 감독은 손흥민을 꼭 안아주었습니다. 손흥민은 토트넘이 영 대 일로 끌려가고 있던 전반 십구 분에 단짝 해리 케인의 패스를 받아 정확한 오른발 슈팅으로 동점 골을 만들어냈는데요. 이 골로 손흥민과 케인은 모든 대회를 통틀어 오십 번의 골을 합작했습니다. 손흥민은 득점 직후 팔에서 검은색 밴드를 빼 하늘로 들고 손가락으로는 하늘을 가리켰는데요. 최근 백혈병으로 세상을 떠난 지안피에로 벤트로네 토트넘 피지컬 코치를 추모하는 세리머니였습니다. 이어 전반 삼십육 분에는 피에르 에밀 호이비에르가 올려준 크로스를 환상적인 왼발 발리슛으로 연결하며 팀의 세 번째 골이자 결승골을 성공시켰습니다. 정확한 임팩트로 상대 골키퍼가 두 손 들고 쳐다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손흥민은 이날 케인, 히샬리송과 함께 스리톱으로 선발 출전했습니다. 손흥민과 자주 동선이 겹쳤던 왼쪽 윙백 페리시치는 두 경기 연속 선발에서 제외됐습니다. 이번 경기에서 세세뇽과 호흡을 맞춘 손흥민은 특유의 스피드와 수비 뒷공간 침투를 선보였습니다. 멀티골뿐만이 아니라 손흥민은 이날 빠른 순간 스피드를 이용해 상대 수비수의 퇴장까지 유도하며 자신의 진가를 제대로 발휘했는데요. 후반 십사 분 손흥민을 레슬링하듯이 뒤에서 잡아챈 프랑크푸르트의 투타가 경고 누적으로 퇴장당했습니다. 그리고 후반 십육 분 손흥민은 강력한 오른발 슈팅을 날렸지만 골키퍼 선방에 막혔습니다.
콘테 감독은 후반 삼십구 분 손흥민과 호이비에르를 빼고 루카스 모우라와 브라이언 힐을 교체 투입했는데요. 손흥민이 벤치로 물러나자 열 명이 뛴 프랑크푸르트가 곧바로 골을 넣고 한 골 차로 쫓아왔습니다. 이른바 손나골 상황에 손흥민은 경기 뒤 벤치에 앉아 경기를 보는 게 힘들었다고 털어놨습니다. 손흥민은 경기가 끝난 뒤 비티 스포츠와의 인터뷰에서 케인과 공식전 통산 오십 호 골을 합작한 것과 관련해 우리는 서로를 정말 잘 이해한다. 나는 그가 무엇을 좋아하는지 알고 있고 그 역시 내가 뭘 좋아하는지 안다. 이 관계는 열심히 훈련하고 노력해 나온 것이다. 열심히 일한 것에 대한 보상이다. 앞으로도 더 많이 나오기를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달리 득점 상황에 대해 손흥민은 호이비에르가 크로스를 올리기 전에 나를 봤다. 공이 정확히 내게 왔고 발리슛은 내가 선택할 수 있는 유일한 옵션이었다. 깔끔하게 맞춰 매우 행복하다고 돌아봤습니다. 특히 이날 손흥민이 터뜨린 두 번째 골은 축구 전설 지네딘 지단까지 소환했는데요. 영국 공영방송 비비씨는 이날 손흥민의 두 번째 골에 대해 지단의 발리슛을 방불케 한다. 손흥민이 슈팅할 때 모두가 기대했고 숨막히는 순간을 확인할 수 있었다며 극찬했습니다. 그러나 후반에 열 명이 뛴 프랑크푸르트를 상대로 추가 골을 넣지 못한 것에 대해서는 후반에는 경기를 끝내기 위해 더 많은 골을 넣어야 했다고 아쉬워했습니다. 특히 토트넘은 후반 사십 분 손흥민을 뺀 뒤 프랑크푸르트에 골을 내줘 삼 대 이로 쫓기며 상대의 거센 공세에 휘말려야 했는데요. 후반 추가 시간에는 케인이 승부를 결정지을 수 있었던 페널티킥을 실축하기까지 했습니다. 이를 벤치에서 초조하게 경기를 지켜본 손흥민은 마지막 오 분은 정말 힘들었다. 챔피언스리그에서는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른다. 벤치에 앉아 경기를 보는 게 힘들었다고 토로했습니다. 손흥민은 오는 십육 일 에버턴, 이십 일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경기를 벌여야 하는 등 빡빡한 일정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챔피언스리그 조별리그도 두 경기가 남아있습니다. 손흥민은 정말 중요한 승리였다. 하지만 긍정적인 면과 함께 언제나 개선해야 할 점도 남아있다. 주말에 중요한 경기를 위해 개선이 필요하다. 아직 두 경기가 남았고 우리는 다시 뛰어야 한다. 힘겨운 두 경기를 위해 다른 팀들보다 더 많이 준비해야 한다고 힘주어 말했습니다. 이어서 손흥민은 아름다운 밤이다. 내 멀티골도 기쁘지만 팀에 삼 점을 선물할 수 있어 정말 행복하다며 겸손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날 경기 후 영국 비티스포츠에 출연한 마이클 오언이 손흥민을 극찬하고 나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마이클 오언은 잉글랜드 출신의 스트라이커로 현재까지 잉글랜드의 마지막 발롱도르 수상자입니다. 오언은 이, 삼 주 전만 해도 모두가 손흥민을 빼야 한다고 말했다면서 불과 얼마 전까지 손흥민에 대한 비판을 내놓았던 주변 평가에 질타를 가했습니다. 이어서 오언은 손흥민은 최고 선수 중 한 명이다. 그때도 나는 어떤 빅클럽이 토트넘 선수 중 한 명을 데려가라고 하면 누구보다 손흥민을 먼저 택할 것이라고 말했다. 나이, 기량 등 모든 것을 고려해도 손흥민을 택할 것이라고 손흥민에 대한 강한 신뢰를 드러냈습니다. 또한 오언의 직장 동료이자 레인저스의 레전드인 알리 맥코이스트도 다시 돌아온 그의 득점, 그가 수비 뒤로 달려들고 노력하는 방식 백 퍼센트 동의한다. 오늘 밤 보여준 마무리의 퀄리티는 대단했다. 기가 막힌 완벽한 발리였다. 이런 말을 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글렌 호들을 보는 듯한 테크닉이었다. 손흥민은 볼을 강하게 때리려 하지도 않았고 그의 발이 볼을 지나치도록 시도하지도 않았던 순수한 테크닉이었다. 머리 위를 지나쳐가는 아름다운 스트라이크였다라며 손흥민을 극찬하였습니다. 이어서 토트넘 출신 피터 크라우치도 손흥민의 활약을 칭찬했습니다. 크라우치는 손흥민이 득점하고 웃고 있다. 정말 대단한 친구다. 엄청났던 지난 시즌을 보낸 후 시즌 시작과 함께 어려운 시기를 겪으며 의문이 쏟아지고 있었다. 그는 언제나 골을 향해 나아가려 했다. 오늘 밤 처음부터 그는 더 날카로워 보였다. 정말 환상적으로 골을 넣었다라고 말했습니다. 한편 유럽 축구연맹은 이날 챔피언스리그 조별리그 사 차전 경기를 다 마친 후 공식 홈페이지에서 챔피언스리그 이 주의 선수 후보 네 명을 선정했는데 손흥민의 이름이 올랐습니다. 이번 경기에서 넣었던 손흥민의 발리골이 유럽 축구연맹이 선정하는 이 주의 골에 선정되었습니다. 챔피언스리그 조별리그 사 라운드에서 터진 모든 골 중에서 손흥민의 왼발 발리슛이 최고였다는 의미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댓글로 알려주세요. 이 채널을 위하여 소중한 시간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